자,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여러분들 아키에이지워 하면서 지금 목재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실 겁니다. 근데 제가 벌써 희귀무기를 3개째 만들려고 가고 있어요. 희귀무기 만드는데 목재가 50개 들어갑니다. 쉽지가 않거든요. 저는 이제 100개를 모으고 더 모으러 지금 가고 있는데 파란색 무기는 2개째 지금 날렸고요. 3개째 만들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놓쳤던 부분과 어떻게 하면 빨리 좀 키울 수 있는지 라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원래 캐릭터를 하나 더 키우고 제가 부캐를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부캐를 키우는 이유가 있어요. 많은 모바일 게임 하면서 부캐를 키우시겠지만 부캐에서 공유가 되는 것들이 있고 공유가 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일단 부캐를 키우면 골드 공유되지 않습니다. 그럼 골드를 뭘 해야 되냐? 부캐를 키우면서 기타 재화나 뽑기를 이쪽에서 해도 돼요. 변신, 뭐 인형 탈 거 이런 것들이 공유기 때문에 뭐 이 돈으로 재화를 사서 넘긴다거나 다른 걸 산다거나 이런 식으로 골드를 소비해서 창고로 옮기시면 됩니다. 여기서 공유가 안 되는 게 골드가 있고요. 스킬도 공유가 안 돼요. 돈을 벌어서 스킬을 사서 스킬을 넘겨야지 스킬이 공유가 안 됩니다. 근데 공유가 되는 거는 변신, 인형, 탈 거는 공유가 돼요. 그리고 장비도 공유가 됩니다. 그다음에 주문서 공유가 돼요. 컬렉 공유가 됩니다. 별자리 공유가 돼요. 그래서 공유가 되는 것들과 안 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딱 아시고 부캐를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목재 모으는 방법인데, 제가 어떻게 목재를 빨리 모았냐. 목재를 모으는 방법은 지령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렙존에서 파는 게 있어요. 좀 고렙존으로 가면 잡는 속도가 점점 느려지기 때문에 안 그래도 드랍률이 굉장히 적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얻기가 점점 힘들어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 어떻게 벌써 무기 2개나 만들고 또 만들 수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팁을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도를 보시면
대행자, 자네는 갈수록 실력이 좋아지는군.
최하이급에서 했어요. 지도를 보시면은 이 제일 아래쪽 있죠? 아래쪽 뭐 저는 일벌 객배 배어에서 해서 여기서 하면 뭘 주냐면 이쪽 지역에 지령서를 줍니다. 여기서 사냥을 저렙전을 사람도 없는 데서 빨리빨리 하면은 목재가 그래도 10분? 그 정도에 한 개씩 정도는 나와요. 근데 굉장히 안 나오죠. 근데 이 목재들이 나오게 되면서 뭐가 나오냐면 솔즈리드 반도의 일반 의뢰서가 나와요. 이 의뢰서가 좀 사냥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저도 막 60개, 70개씩 했는데 이 의뢰서에서 목재가 있는 것들만 골라서 하세요. 생각보다 엄청나게 25마리, 30마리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목재가 금방금방 수급이 됩니다. 뭐 10개 정도 가정했을 때 막 6개가 나올 때도 있고요. 뭐 안 나올 때는 뭐 5개, 4개 나올 때가 있는데 그건 약간 운이지만 생각보다 목재가 잘 나와요. 그래서 이 의뢰서를 잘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렙전에서 사냥하게 되면 한 제 12시간 기준에 100개를 좀 넘게 먹었으니까 여러분들 아직도 못 먹은 사람들 아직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의뢰서를 적절하게 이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 노가다라는 얘기인데 그렇게 하면 조금 더 빨리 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령서를 아마 등한시 하셨던 분들은 저렙전 지령서에서 목재만 해서 가라. 그러면 생각보다 잘 나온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스탯 찍는 방법 뭐 많이들 오늘도 물어보셨어요. 아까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뭐 저 궁수가 제일 많아요. 지금 90%는 궁수인데 레벨 40레벨이 되면 메인 스탯은 다 찍게 됩니다. 민첩을 all 주면 돼요. 레벨 40이 되면 민첩이 끝나거든요. 뭘 주냐? 여러분들이 거의 쌀먹이 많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체력을 주셔도 되지만 재주를 주시면 됩니다. 재주 같은 경우는 회피, 공격속도, 그 다음에 재장송 속도 이런 걸 올려주기 때문에 사냥에 더 많이 도움이 돼요. 요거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리니지 U 게임에서 방어력은 데미지 감소가 아니에요. 리덕이라는 옵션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방어는 회피입니다. 그래서 일정 구간이 지나가게 되면 몬스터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 그 구간을 넘지 못하면 몬스터한테 데미지가 계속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주무실 때나 사냥할 때는 결국 피가 안 밀리는 곳에서 사냥을 하게 돼 있고, 그렇게 되면 재주 쪽이 뭐 재장전 속도나 공격 속도에 조금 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사냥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민첩을 찍고 다음에 재주를 찍어라. 꼭 그것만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데 그래도 재주를 찍는 게 이 파밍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공용 스킬을 사는데 이 공용 스킬의 그 용병 훈련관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을로 한번 가세요. 마을로 가시면 이게 처음에 이렇게 보여요. 지금 제가 배너 때문에 안 보일 텐데 배너 잠깐 내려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야, 용병 훈련관이 도대체 어딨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위로 올리시면 돼요. 올리시면 여기 용병 훈련관 있죠. 이거 못 찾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용병 훈련관에 가서 이 교범들을 살 수 있는 것들 본인한테 필요한 건 다 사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저는 다 샀고요. 그래서 그렇게 용병 훈련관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용병 조합 의뢰하기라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 상점을 열어보시면 교환소에 가시면 용병 조합의 의뢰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 탭에 가시면 이 세 개를 살 수 있는데 이 중에서 뭐 노동력이 제작을 할 때나 뭐 이럴 때 들어가거든요. 노동력이 부족하실 때 이 위에 거를 사셔서 하시면 되고, 골드가 좀 남는 분들은 이런 거를 꼭 하루에 세 개를 사야 된다는 거예요. 노동력이에요. 아래 거는 장비인데 여러분들이 필요한 희귀 장비가 랜덤으로 드랍이 됩니다. 선택이기 때문에 이런 걸 하시면서 또 운이 좋으면 희귀 장비 같은 것도 얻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의뢰에서는 웬만하면 다 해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여기도 지령서 꼭 하기라고 나와 있죠. 근데 이 지령서를 하면 일반 지령서들도 많단 말이에요. 하면 도움이 되는 게 있어요.
목재도 얻을 수 있지만 장비도 얻을 수 있습니다. 도감에 들어가는 장비들 아니면 녹색 장비들을 얻어서 이렇게 강화를 해서 고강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목재, 주문서, 그 다음에 장신구 주문서. 장신구 주문서가 귀속으로는 제작이 안 되거든요. 장신구 주문서는 무기 주문서와 방어구 주문서를 조합해서 제작 탭에서 만드는 건데 이게 귀속으로는 안 돼요. 귀속이 아닌 걸로 하기 때문에 초반에 이 장신구 주문서를 얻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런 거 하나 먹으시면 명중을 올려주는 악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악세들에게 1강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명중이 조금 더 보완이 될 겁니다. 이 게임이 명중 게임이기 때문에 레벨 40? 웬만한 사람들은 40, 41에서 다 막혀요. 그 다음부터 안 막힌단 말이에요. 안 막히면 장비를 제작하고 명중을 올리고 도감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40렙 퀘스트 목재를 모아라. 40렙까지 하면 희귀 제작 도면 파란색 있죠? 그거를 2개까지 얻을 수 있어요. 처음에 이제 하나만 얻으시고 거기서 멈추신 분들이 있는데 조금 더 하시면 40렙 퀘스트를 조금 더 하시면 조각을 20개가 한 개 만드는 거잖아요. 조각을 총 40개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희귀 제작 도면을 2개까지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본캐에서 파템 무기를 2번 만들고 지금 부캐로 넘은 거예요. 부캐로 넘어와서 또 이 희귀 제작 도면을 받으려고 또 넘어온 겁니다. 그래서 무기를 날리신 분들도 좀 힘들겠지만 다시 만들려고 저처럼 넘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장비 같은 경우는 희귀 무기를 이렇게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기 때문에 장비 패키지는 절대 사지 말아라. 필요가 없다. 제가 지금 장비 패키지를 안 사도 뭐 7금 5세짜리 있잖아요. 다 만듭니다. 부캐 키우시고 주문서 사시고 주문서 쓰시면 그다음 파템 무기까지 다 가는 거기 때문에 장비 패키지는 절대 사지 말아라. 상점에서 좀 추천 좀 해달라고 하는데 지금 사람들이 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뭐 현질하는 건 본인들 마음이지만 굳이 필요 없는 것까지 할 필요 없다라는 생각에 요런 건 사지 말아라 라는 걸 좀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별자리가 고환이 된다고 했는데 이 별자리에 들어가는 중요한 재료가 있어요. 별자리에 보시면 순서대로 안 찍어도 돼요. 순서대로 안 찍고 명중 있는 것부터 위주로 찍어주시면 되거든요. 저도 지금 명중 4 정도를 찍었죠. 아래 건 지금 방어력에 관련된 방어력과 리더에 관련된 수치들이 좀 있고, 위쪽은 명중이나 공격력에 관한 수치들이 있는데 웬만하면 명중부터 찍어주시고, 이걸 찍으실 때 두 번째부터는 재료가 들어갑니다. 아키움의 조각이나 아키움의 결정이 들어가는데 이 친구 어떻게 얻냐라고 이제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거 빨리 올리면 굉장히 좋거든요. 요게 나오는 드랍처가 제가 씁니다. 장비 분해, 강화 실패, 퀘스트 뭐 요런 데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비 분해를 많이 하고 강화를 많이 하면 이 조각이나 결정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고, 지금 10번째, 10번째로 제가 말해드릴 게 거래소인데 지금 거래소가 문제가 있어요. 지금 제일 먼저 거래소부터 고쳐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게임은 거래소가 굉장히 중요한데 거래소가 노출이 안 되고 올라가지도 않고 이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빨리 고쳐주는 게 게임의 더 잘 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건데 거래소가 이렇게 막혀버리면 사람들이 지쳐요. 지금 목재 캐다가 엄청나게 지치는 사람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목재 모바일 게임도 아니고 뭐 목재가 그리고 드랍률도 생각보다 상당히 안 좋아요. 리니지 2M을 뺏긴 게임이면 리니지 2M은 그래도 아이템 드랍률이 상당히 좋았던 게임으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아이템 드랍률부터 많은 걸 좀 막아놨다는 느낌이 드니까 레벨도 막아놔, 명중도 막아놔, 재료도 막아놔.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거거든요. 이 힘들어하면서 돈을 쓸 이유가 있나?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뭐 영웅이랑 제가 지금 싸워보는데 이게 뭐 잡지를 못해요. 아예 쫓아가지 못해요. 도망가면 못 잡는 그런 경우거든요. 그런 것들이 유저들을 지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빨리 고쳐주고 거래소도 빨리 고쳐줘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 마음 같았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점검 때려서 고쳐야 되는 게 맞습니다. 더 사람들 지치기 전에. 근데 뭐 내일 아침 8시? 창고 밑에 골드 보관이 있다고? 잠깐만. 제가 골드 보관 안 된다 그랬는데 창고에
완벽해. 역시 장군이 칭찬한 녀석들이군.
보관. 아, 잠깐만. 골드가 보관이 되네. 내가 해볼게 한번. 난 안 된다 그래가지고. 확인. 야, 골드 보관. 다른 캐릭터 가볼게. 누가 안 된다 그랬어. 씨. 나가기. 본캐 들어가 볼게요. 창고 열어보겠습니다. 골드 되는지. 아, 골드 되네, 보관이. 야, 씨, 되네. 앞에 그럼 영상 잘못 만들었네. 잠깐만요. 이거 앞에, 아, 씨, 그냥 녹화할게요. 예, 뒤쪽에 다시 제가 끝까지 보신 분들은 또 앞에만 보고 저한테 존나 뭐라 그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골드는 지금 보관이 됩니다. 보니까. 여기 다로 들어가시면 이 좌측에 보관이란 게 있어요. 보관의 탭을 누르면 골드도 지금 됩니다. 그러면 골드를 사서 재화를 넘길 필요가 없네요. 그쵸? 다 주면 뺄 때 어떡하냐고? 아, 뺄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가서 또 돈 벌면 되니까. 이러면 부캐 키울 이유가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마무리 질 거고, 제가 영상들 많이 만들어 드린다고 했으니까 계속하면서 도움이 되는 것들, 뭐 그런 것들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저도 방송이 길다 보니까 좀 오락가락하는 게 있네요. <laughs> 예, 오락가락하는 게 있는데 좀 이쁘게 봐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